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드디어 <laughs> 책이 이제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책이 이제 나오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예, 원고를, 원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이제 여기에, 음, 그 표지가 이제 디자인이 됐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내지까지 디자인이 될 것인데, 이 책이, 어, 나오고 또 이 책이 나름대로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정말 내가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거나 좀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간이 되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여호수아 십팔 장 육 절입니다. 제가 읽으면서 제가 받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그 땅을 일곱 몫으로 나누어서 지도를 그리고 그것을 여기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그러면 내가 여기 우리 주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당신들의 몫을 결정하겠소. 아멘. 자, 육 절 한 절을 여러분들이랑 나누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연습하고자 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하는 이유는 뭐? 예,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직접 듣기 위해서 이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 기독교인은 어떤 이성적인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요? 영적인 시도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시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어, 들을 것인가? 그것은 다시 한번 지난번 시간과 똑같이 뭡니까? 인물에, 인물에 집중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인물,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육 절에 한번 보시면 당신들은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여기 당신들은 누구, 누구를 얘기하는 것입니까? 예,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얘기합니다. 그 열두 지파 중에서 몇 족속을 얘기를 하냐면 일곱 족속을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어려운데, 자, 이스라엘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위에 갈릴리 바다고 여기가 사해입니다. 그리고 요 쭉 중간에 강이 있는데 그것이 요단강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돌아서, 예, 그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어떻게 되죠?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땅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 이분의 일 지파가 여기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족속들이, 그러니까 열두 지파 중에 세 지파가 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홉 지파가 들어가죠. 그 아홉 지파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에서 이미 요 십팔 장 앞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유다와 요셉 자손들은 이 땅을 분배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일곱 지파들, 그 당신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당신들이 <laughs> 우리가 규정이 되었고, 규정이 되었으니까 인물에 집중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당신들은 이 땅을 지도를 그려가지고 일곱으로 나눠서 가지고 와라. 누구에게로? 나에게로. 나는 누구입니까? 예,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그러니까 딱 두 명이 나타났죠. 누구누구? 예. <laughs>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일곱 족속과 그 다음에 여호수아 딱 두 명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숨어 계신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굽니까? 이 일을 지켜보고 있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인물에 우리가 집중해 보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가 왜 나왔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 정복하게 될 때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어떤 일정한 지역을 얘기를 하셨겠죠. 그 지역을 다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죠? 살만하니까. 지금 살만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니까 이제 너무 좀 피곤하고 하니까 더 이상 나는 안 나가고 싶다. 그래서 그냥 지금 있는 이 땅에 머무르고 싶다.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예, 여호수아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에게 집중해 보는 것입니다. 뭡니까? 아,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 적당히 그냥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러면 이 당신들은, 이 나머지 이스라엘의 칠 족속들은 뭡니까? 좀 이제 좀 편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구나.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십팔 장 쭉 앞에 보면은 이, 일곱 지파가 미직미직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사람들은 좀 나태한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지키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 분이 남아 계시죠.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이 광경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예, 마음이 좋게? 아니면 마음이 나쁘게? <laughs> 제가 볼 때는 좀 안타까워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더 큰 선물을 주시고자 하는데 뭐죠? 이 사람들은 예, 조그만한 거, 어, 저는 괜찮은데 여기서도 살만한데요. 꼭 다 가나안 족속들을 예, <laughs> 다 물리치지 않아도 되는데요. 그렇게 어, 만족하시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은 어떻게 해요? 만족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작은 걸 가지고도 만족하는 사람들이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작은 걸 갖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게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땅을 정복하고 계속 확장하고 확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도 좀 어려운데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기독교인은 작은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작은 걸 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적당한, 그리고 우리 생각보다 큰 그런 땅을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신들은, 일곱 족속은 어떻게 해요? 만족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너무 만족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고 <laughs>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안타까워하시나 하나님까지 볼 수 있습니다. 요 세 인물에 집중을 하다 보면 뭐가 들릴까요? 그래서 계속 마음속에 넣고 묵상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침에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너는 뭘 그리려고 하느냐? 내가 너에게 준 이 달란트, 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네가 직접 가서 그 땅을 그려 보아라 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준 사명이 뭐라는 것을 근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다음에 혹시 만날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이랑 나눌 수도 있겠지만 그 일을 오늘 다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하루 종일 한번 기도해 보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청지기는 뭐죠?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 동안 저의 이 주어진 일에 대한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우리 주인에 대해서 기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해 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림을 그려보도록 네가 가질, 내가 명령해서 네가 가질 것을 그려보도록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에 응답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